네, 기분이 좋고요. 그냥 이렇게 원하는 과에 가게 됐으니까 뭐 앞으로 뭘 배울지도 기대가 되고 막 이렇게 막 학교 생활 기대가 됩니다. 네, 그 문제가 실제로 만들어야 되는 것처럼 그 만드는 시간을 살짝 아껴가지고 저는 그 시간에 오히려 완성도를 올려야겠다고 생각해서 오히려 이렇게 남들처럼 진짜 그 주어진 그 제작 도구를 막 활용해서 만드는 것보다는 그냥 제가 그냥 이렇게 상상을 해서 어떤 그 조형물을 만들어야 더 이목을 끌지 그런 거를 그냥 머릿속으로 구상만 하고 그냥 일반적으로 평소에 하던 것처럼 그냥 러프 스케치를 좀 떠보고 그렇게 해서 좀 시간을 아낄 수 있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. 그 제 묘사력에 자신감이 없었을 때는 뭔가 아이디어를 좀 독특하게 해서 더 이렇게 점수를 얻으려는 방식을 가졌었는데 이제 실기를 계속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제가 묘사력에 이제 자신감이 붙었을 때 뭐 그때 이후로부터는 너무 막 아이디어에만 집중하기보다는 살짝 구도나 그 기본적인 그 묘사력을 끌어올릴 수 있는 구도를 찾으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. 가장 안 됐던 부분은 그 이제 레이아웃, 보기 좋은 구도를 만드는 게 좀 힘들었는데 살짝 그 부분에서는 이제 강평할 때 뭐 레이아웃이 좋은 그림이나 그런 거를 보면서 많이 참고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는 살짝 그 공부하는 막 장소, 시간 이런 걸 정해놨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학교가 아니면 공부를 안 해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공부를 가장 잘 할 수 있는 환경을 이제 찾아내가지고 일부러 그러니까 거기에 많이 있으려고 했어요. 막 학교도 이제 아침 가서 야자까지 다 하고 집에 오고, 저는 오히려 집에 오면 공부를 아예 안 해가지고 정말 집에 가서는 그냥 잠만 자고 좀 쉬고 뭐 그냥 그러기만 했거든요. 그래서 뭔가 계속 공부를 해야지 막 이런 스트레스를 계속 받는 것보단 차라리 어느 곳에든 공부를 딱 하고 어느 곳에든 아예 공부를 안 하겠다 이런 걸 정해놓으시는 게 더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.
선생님 <laughs> 계시지만 살짝 이제 주위에 잘하는 친구들, 제가 이제 미술을 아무래도 남들처럼 뭐 중학교 때 이렇게 어릴 때부터 시작한 게 아니라 고2 초반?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살짝 주위에 잘하는 친구들 보면서 뭐 진짜 경쟁심을 느끼거나 뭐 살짝 목표로 하거나 뭐 이 친구의 어떤 점을 가져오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, 예, 그래가지고 주위에 있던 친구들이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저만의 약점? 막 이런 거를 잘 찝어주시고 살짝 항상 강조를 해주셔서 잘 이겨내고 대학 입시에 성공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서운했던 건 없나요?
서운했던 거요? 아, 서운했던 거는 <laughs> 아니 뭐 서운했던 거는 없고요.
야, 바로 나오네요.
그냥 뭐 칭찬을 들은 횟수를 손가락으로 꼽아야 될 것 같긴 한데 <laughs> 다들 못 들었으니까요. 뭐 아무 말도 없으셨던 걸 칭찬으로 바로 들었습니다.
그렇군요. 칭찬을 안 해준 게 서운했군요.
네. 원래는 제가 걱정이 많은 성격이었는데 오히려 제가 입시할 때는 걱정이 없었거든요. 다들 하라는 대로 따라가면 되겠지. 뭐 입시가 뭐 이렇게 선을 엇나가서 되는 뭐 그런 제도도 아니고 그냥 내려놓고 <laughs> 그냥 남들이 하라는 대로 따라가면은 뭐 어느새 돼 있을 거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오히려 마음 편하고 몸도 편하고 그렇게 해서 입시를 잘 헤쳐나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뭐 그렇게 힘들지만도 않았고 뭐 만나게 돼서 영광이었고 <laughs> 뭐 제가 운이 좋았던 것 같기도 하고 뭐 또
아니야, 실력이야. 무슨 운으로 어떻게 합격을 해. 운으로만 가. 실력이지.
<laughs> 이런 얘기를 못 들어서 제가 서운했습니다. <laughs> 이런 얘기를 이제 와서 듣는다는 것이 그것이 서운했습니다. 아, 네.
알겠습니다.
뭐 그래서 창조의아침 뭐 이번 연도에 대박 터지셨으니까 뭐 앞으로도 잘 될 거라고 믿고요. 감사합니다.